스타벅스 코리아는 천구백구십칠 년 이마트와 스타벅스 글로벌 본사가 공동으로 설립하여 천구백구십구 년 이화여대 앞 일 호점을 시작으로 국내 매장수가 이천 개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신세계 측이 지분 십칠 점 오 퍼센트를 추가 인수하면서 스타벅스 코리아의 최대 주주가 되었는데요. 하지만 저가형 커피 브랜드들의 호황으로 인수 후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대로 감소하면서 난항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스타벅스 홈페이지에 특별한 사연을 게시판에 올리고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면 추첨을 통해 백 명에게 일 년간 매일 음료 쿠폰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했었는데 스타벅스 측은 공지사항에 실수가 있었다며 음료 쿠폰 한 장만을 지급했죠. 이에 당첨자는 항의했으나 스타벅스 측은 같은 기간에 일 년간 쿠폰을 주는 다른 행사가 이루어졌는데 실수로 똑같은 경품을 주는 것처럼 공지되었다고만 설명했다 합니다.
Nope.
결국 당첨자는 민사소송을 걸어 가장 비싼 음료의 가격인 육천삼백 원을 삼백육십사 일 동안 제공하는 금액 이백이십구만 삼천이백 원을 청구하였고 서울중앙지법에서는 당첨자의 손을 들어주었다고 합니다. 스타벅스 오십 주년을 기념해 음료 구매 시 일회용 잔 대신 다회용 잔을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기사에 따르면 해당 다회용 잔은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제품 설명서에 이십 회 사용을 권장한다고 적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십 번밖에 못 쓰는 게 환경을 위한 건가 등 문제점을 지적하는 다양한 의견도 에스엔에스에 쏟아졌다고 합니다. 이에 환경단체들은 보여주기식 친환경 마케팅을 뜻하는 위장 환경주의 그린워싱에 불과하다고 지적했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기후변화행동연구소의 실험 결과에 따르면 삼백 밀리리터 용량의 텀블러의 온실가스 배출량은 카페에서 주로 쓰는 종이컵보다 이십사 배, 일회용 플라스틱 컵보다는 십삼 배가 높아 결국 다회용 컵이 친환경이 되려면 플라스틱 텀블러는 오십 회 이상, 스테인리스 텀블러는 이백이십 회 이상 사용해야 의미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논란으로 인해 송호섭 스타벅스 코리아 대표는 이천이십일 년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하기도 했습니다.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서 자신을 에프아이티아이 시험연구원 직원이라 밝힌 소비자가 스타벅스 서머 캐리백 제품에서 폼알데하이드가 가정용 섬유 제품 기준 이상으로 검출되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에 스타벅스 측에서는 법령상으로는 문제가 되진 않지만 사실 파악에 나서고 있으며 서머 캐리백의 교환을 원하는 고객들에게는 매장을 방문하면 음료 세 잔 쿠폰으로 교환해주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하지만 해당 기사에 따르면 이 프리퀀시 제품은 음료를 열일곱 잔을 마셔야 교환할 수 있는데 음료 세 잔으로 교환해줄 이벤트였으면 열일곱 잔이나 마시지 않았을 것이라며 한 네티즌이 비판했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팔 일 스타벅스 측은 국가전문 공인시험기관에 관련 시험을 의뢰해 캐리백 개봉 전 제품 샘플 오 종 여섯 개와 개봉 후 두 개월이 경과한 제품 사 종 다섯 개에 대한 시험을 진행했으며 그 결과에 따라 일 군 발암물질인 폼알데하이드 검출 사실을 인정했답니다. 이에 대한 보상안으로 새롭게 제작한 제품 또는 기프트카드 삼만 원을 캐리백을 교환받은 전고객에게 지급했다고 합니다.